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정신없는 이번 주의 마지막 종목이죠. 오가노이드사이언스 한번 바로 살펴볼게요. 상장 이후까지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회사는 오가노이드를 활용해서 난치병 치료제를 개발하는 국내 최초의 오가노이드 전문 신약 개발 혁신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가노이드라고 하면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인체 장기와 유사한 구조나 기능을 갖도록 재현한 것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흔히 미니 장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오가노이드는 우선은 손상된 조직에다가 이식했을 때 탁월한 재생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재생 치료제로서의 기대를 받는 게 일 번, 그리고 인체 장기와 모사도가 높으니까 신약을 개발하거나 건강기능식품 또는 화장품 신소재를 개발할 때 효능의 평가를 할 수 있는 모델로서 동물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받는 게 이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주요 제품도요, 크게 오가노이드 재생치료제인 아톰 플랫폼이 있고 오가노이드 신소재 평가 솔루션인 오디세이 솔루션으로 나눠지거든요. 하나씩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오가노이드 재생치료제는 염증 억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기존의 재생치료제들과는 다르게 아예 손상된 조직에 붙어서 직접 조직을 재생시키는 것을 주요 기전으로 작용합니다. 어, 대표적인 파이프라인으로는 난치성 장궤양 치료제인 아톰씨가 있는데요. 손상된 장 조직의 재생을 유도하겠죠. 염증이나 방사선으로 인해서 손상된 조직은 병의 요인을 제거하더라도 계속해서 심각한 합병증이 발병된다고 하거든요. 이런 난치성 장궤양을 위한 새로운 치료법으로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에 환자 투여를 시작했고 그 이후에 추적 관찰을 시작해서 올해는 임상 결과 도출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면 지난해 첨생법 개정안이 시행이 되면서 중대, 희귀, 난치질환 환자들한테 임상 단계의 치료제를 바로 처방할 수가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회사는 올해 하반기에 아톰씨를 첨단 재생의료 치료 목적으로 승인을 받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부터는 국내 병원을 통해서 상용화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국가 첨단 전략산업 경쟁력 강화 및 보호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라서 기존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 전지에 더해서 바이오 분야까지 추가해서 총 네 개 분야의 열다섯 개 기술에 대해 국가 첨단 전략 기술로 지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바이오 분야에서는 기술을 인정받은 기업이 딱 세 개인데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였어요. 국내에서 오가노이드 재생치료제 기술과 관련해 국가 첨단 전략기술의 인증을 받은 최초의 사례이기 때문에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 맞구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넘어가서 신소재 평가 솔루션인 오디세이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회사의 현재 카시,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자, 신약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하기 전에 동물을 대상으로 효능과 독성을 평가하는 동물 실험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근데 동물의 장기와 인체의 장기는 아무래도 유전적으로 그리고 면역 시스템 면에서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후에 인체 적용 시험을 진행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오류가 자주 발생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험 동물에 대한 윤리 문제도 꾸준히 계속 제기가 되어 왔고요. 그래서 회사가 개발한 오디세이는 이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효능평가 솔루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동물 대신해서 오가노이드에다가 실험을 하는 거죠. 회사는 다양한 질병 모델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 모델을 통해서 기존의 시험법으로는 정확한 효능 평가가 어려웠던 질병을 중심으로 신소재 효능을 정확히 예측해 준다는 콘셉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오디세이 솔루션의 인지도가 좀 높아지면서 국내 제약사를 중심으로 약물평가 계약이 늘어나기 시작했고요. 평가 소재나 항목, 오가노이드 제작 복잡성에 따라서 계약 금액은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천차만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무적인 부분은 지난해 처음으로 글로벌 기업과 계약을 맺었다는 부분입니다. 글로벌 계약이 앞으로 더 늘어난다고 하면 더 큰 규모의 계약을 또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근데 또 긍정적인 거, 오디세이 솔루션이요, 제약바이오 분야로만 한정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제약사 중심으로 수주가 이루어졌지만 작년부터는 화장품 기업의 문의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화장품 산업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동물 실험을 좀 금지하고 있는 데다가 동물 윤리의식이 특히 높은 분야라서요. 오디세이 솔루션이 침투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건기식 분야에서는 새로운 유산균 발굴을 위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회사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나마 이쪽에서 돈을 벌 수가 있다. 이 오디세이의 매출이 상용화를 시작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열 배 이상 성장을 했거든요. 향후에 독일, 미국, 베트남 등 글로벌 진출을 통해서 이십칠 년에는 연매출 백억 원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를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사업 분야 다 살펴봤는데요. 이 기업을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국가 첨단 전략기술 지정, 그리고 첨단 재생의료제도 도입, 그리고 동물시험법 의무화 폐지. 이 모든 것들이 오가노이드 산업의 확장을 돕는 우호적인 여건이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로킷 헬스케어 때 얘기를 했던 미 에프디에이의 동물실험 단계적 폐지 선언까지 더해졌으니까 지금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봅니다.
자, 로켓 헬스케어는 장기 재생 플랫폼을 활용한 당뇨 발 치료제에 집중을 하고 있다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실제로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 평가 솔루션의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하지만 실적은 아직 굉장히 미미합니다. 신소재 평가 솔루션과 연구용 오가노이드 제품 판매를 통해서 일부 매출이 발생하고 있긴 하지만 이십사 년 기준 십구억 원으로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고요. 지속적인 연구 개발로 인해서 영업 적자, 단기 순 손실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또 의미가 있는 게 A와 비비비 등급을 받고 기술특례 상장이긴 한데요. 그 중에서도 초격차 기술특례 상장 제도로 코스닥에 입성하게 되는 첫 번째 사례예요. 이 초격차 기술특례 제도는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정한 국가전략기술이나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정한 국가첨단전략기술 분야 기업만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회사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첨단 전략기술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죠. 네, 그리고 이익 미실현 상장이 아니기 때문에 환매 청구권 부여될 의무는 없는데요. 한투가 삼 개월 환매 청구권을 부여했습니다. 아무래도 매출 규모가 너무 작고 오가노이드 산업이 너무 초기 단계라서 환매 청구권으로 좀 꼬셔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에프디에이 이슈가 생기면서 상장 시기가 좀 좋아졌어요. 자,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보겠습니다. 비교 기업으로는 현대바이오랜드, 드림 씨아이에스, 씨엔알 리서치, 에이치케이 이노엔 이렇게 선정을 했고 평균 피이알은 십칠 점 이이 배를 산출했습니다. 주당 평가가액은 이십팔 년 추정치를 활용을 했네요. 이십팔 년 추정 순이익을 이십 퍼센트 할인율로 현가화한 약 백삼억 원을 적용해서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오천팔백팔십팔 원을 도출합니다. 여기에 할인율 삼십사 점 삼삼 퍼센트에서 십팔 점 팔팔 퍼센트를 적용, 최종적으로 밴드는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을 제시를 한 거예요. 얘도 뭐 지금 시점에서 가치를 평가하는 건 쉽지 않겠죠? 네, 그럼 수요 예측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쟁률은 천육십육 점 구공 대 일, 이천이백팔십칠 개의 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참여 건수가 이천이백 건을 넘어가게 되면 충분히 참여도가 높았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가격 분포표를 보시면 상단인 이만 천 원 이상의 약 구십구 퍼센트, 거의 대부분의 기관이 다 참여했습니다. 하단에도 열 개의 기관, 그리고 하단 미만의 한 개 기관이 참여하기도 했는데 비중상으로 따지면 의미는 크지 않겠고요. 원일 티엔아이에 비해서 상단 초과는 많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미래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공모가는 상단인 이만 천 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자, 확약은 건수 기준 오 점 칠이 퍼센트, 그리고 수량 기준은 육 점 삼삼 퍼센트인데요. 최근의 종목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뭐 아주 없는 건 아닌 그냥 무난한 수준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는 보통과 좋음 사이다. 그래도 좀 좋은 편에 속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공모 개요 체크하시죠. 이만 천 원의 공모가가 확정되면서 공모 금액은 이백오십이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삼백육십육억 원의 사이즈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시가총액이 천억 원 초반대라서 뭐 무거운 제약바이오까지는 아니에요. 청약은 이십오일과 이십팔일, 다음 주 월요일에 끝나게 되고요. 환불은 이틀이 걸리고 상장은 오월 구일로 변동이 없습니다. 아쉽지만 원일 티앤아이와 동시 예정입니다. 자, 한국투자증권의 단독 주관이고요. 최소는 오십 주입니다. 오십이만 오천 원이나 필요하겠네요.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되고요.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습니다. 상장일 유통물량 확인하겠습니다. 주식 총수의 이십칠 점 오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칠십구만 오천이백구십구 주는 바로 풀릴 수가 있습니다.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삼백칠십칠억 원. 얘도 사이즈의 부담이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그리고 기존 주주의 비중도 삼십삼 점 일육 퍼센트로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오늘 뭐 칠십이 퍼센트였던 로킷헬스케어랑 비교를 한다면 천사인 거죠, 천사. 자, 상장일에 유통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의 비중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한국산업은행, 한국투자증권이 있고, 그리고 삼성증권을 포함한 일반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회사의 유상증자 발행 내역을 참고해서 봤을 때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진행된 유상증자의 발행가액은 십 원, 육백십사 원, 칠천사백육십삼 원, 만 구천삼백 원, 삼만 천구백구십팔 원 요렇더라고요. 제가 노란색으로 음영을 칠해둔 부분이 만 구천삼백 원과 삼만 천구백구십팔 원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만 구천삼백 원은 공모가 이만 천 원과 차이가 크지 않고, 그리고 삼만 천구백구십팔 원은 요거 상장 주선인인 한국투자증권이 이 가격에 들어온 거거든요. 공모가와 괴리율이 마이너스 삼십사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쩌면 긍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팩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여기까지 확인을 하시고 그럼 옥석 가리기 체크리스트 통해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조건에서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게 기존 주주의 비중이 그래도 낮은 편이고, 어, 또 한 투의 투자 단가가 공모가보다 한참 위라는 거, 안 되는 조건으로는 적자 기업인데 상단에 확정된 공모가와 동시상장이라는 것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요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장단점으로 최종 정리를 해볼게요. 자, 장점은 우선은 동물 실험 폐지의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거, 신소재 평가 솔루션인 오디세이를 보유하고 있고 점점 적용되는 산업과 수주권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 부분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 국가 첨단 전략기술 인증을 따냈고 이를 통해서 초격차 기술 특례의 첫 번째 사례라는 거. 이게 기술력을 방증하기 때문에 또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이 높은 가격에 들어왔다는 것과 비교적 그래도 가벼운 사이즈고 기존 주주의 비중이 또 비교적 낮은 편이라는 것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딱 하나.
원일 티앤아이와 수급이 분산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거든요. 만약에 상장일에 수급 분산에 의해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의 성과가 정말 너무 기대치에 못 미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냥 이 종목 하나쯤은 좀 장기로 놓고 회사의 성장과 함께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를 해볼게요. 한 투에 삼십만 주가 배정돼서 균등은 십오만 주, 일반 오십 퍼센트 등급의 청약 한도는 오천 주, 증거금으로 오천이백오십만 원까지밖에 안 되고요. 백 퍼센트 우대 등급은 일억 오백만 원, 이백 퍼센트 우대 등급은 이만 주, 이억 천만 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최소는 오십 주, 네, 오십이만 오천 원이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균등부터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최근에 한투에서 진행이 됐던 에이유 브랜즈에 십칠만 건 가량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나우로보틱스나 원일 티앤아이의 분위기를 보니까 참여도가 또 기본적으로 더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십팔만 건 정도로 올려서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영 점 팔삼 주, 증거금은 이 점 사조 원 정도로 잡았고요. 비례 경쟁률 천오백이십사 대 일 정도를 예상합니다. 비례 한 주 증거금은 천오백칠십오만 원 정도가 될 것 같다. 자, 일반 등급 풀청약을 가정을 하고 기대 수익을 계산을 해보면 균등은 빵주, 비례는 세 주가 가능하다고 했을 때 오십 퍼센트 기준의 기대 수익이 삼만 천오백 원이거든요. 제가 왜 오십 퍼센트를 잡았냐면 아까 한투가 들어온 가격이 삼만 이천 원 가량이 되기 때문에 그 수준까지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러면 오십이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기대 수익률로 잡아놨습니다. 자, 그러면 오가노이드는 또 환불까지 이틀밖에 안 걸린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파킹 이자보다는 좀 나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출을 쓸 때 얘는 일 일, 단 하루 대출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십팔 일에 대출을 바로 실행하시고 이십구 일에 나우나 원일의 환불금으로 바로 갚을 수가 있어서 요렇게 대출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우로보틱스와 원일의, 원일 티앤아이에 있는 자금을 다 쓰시고 오가노이드는 대출을 활용하는 것도 한 가지 대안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요. 수요 예측 결과나 상장 일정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선순위는 일 위는 나우로보틱스, 이 위는 원일 티앤아이, 삼 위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기대 수익으로 비교했을 때는 어떨까요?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의 일반 등급 한도인 오천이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삼았을 때 기대 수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제 예상 경쟁률 기준이라서 내일 다시 확인은 필수적으로 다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우선은 보시면 나우로보틱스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과 원일 티앤아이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비교했을 때 나우로보틱스가 조금 더 낮고요. 그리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오십 퍼센트 정도를 잡아보면 기대 수익은 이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산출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따지더라도 우선순위는 나우로보, 원일, 그 다음이 오가노이드인데 요거는 내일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내일 경쟁률 라이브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